자, 데몬씨들 안녕하세요. 보스고요. 오늘은 이렇게 실친 두 명이랑 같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요즘 핫한 음식을 하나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걸로 여러 가지 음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파맛첵스로 요리를 해볼 겁니다.
세상이 진짜 초록색이야.
<laughs>
와, 진짜 초록색이야.
초록색이라니까? 파맛첵스 맛은 어떻니?
콩수마야 바꿔.
간디의 비폭력 저항을 끊을 수 있는 맛이다. 이건 손 너무 찌를 것 같아.
거를 하는 걸 생각을 다시 한번 해. <laughs> 나한테.
아니, 이거는 우유에 말아먹으면 안 되는 맛인데? 나쁘진 않은데 첵스 초코 먹을래, 파맛첵스 먹을래 하면 큐스 초코 먹을 맛?
뭐,
그죠?
나 우유에서.
아니 빠빠. 지금 포보스는 얘고요. 얘가 그 구도밍이에요.
<laughs> 나는 설명할 필요 없잖아.
그리고 저는 에스티엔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곰국이야, 이제 어떻게 할 거야? 파를 넣어 먹어야지.
와, 맛있겠다.
나는 좀 넉넉하게 달라고.
아니, 저
<laughs> 나, 나 안 먹을래. 나 내가 살다 곰국의 시력을 당한다고
아 이거 색깔 우러나온 거 봐. 야, 초록색이야 벌써. 야, 초록색인데? 야, 잠깐만, 나 한번 먹어보자.
있는
야, 잠깐만.
아, 나 진짜 못 먹겠어. 나 진짜 못 먹겠어. 나 진짜 못 먹겠어.
마요네즈.
왜 쓰레기를 사서 먹어?
취두부도 나도 저 정도는 아니야. <laughs> 맞아, 이거 취두부 색깔이야. <laughs> 아. 그냥 빨리 다음 음식으로 넘어가죠. 지금 할 게 많습니다. 치킨에도.
맛있다. 와, 파닥이다. 좀, 좀 더. 와, 파닥이다. 아, 부서, 부숴서 넣는 것보다 이거는 그냥 넣는 게 낫다, 솔직히.
아닌 것 같아.
일 분.
A few moments later.
와우. 어.
안 뜨거워.
어? 나 한번 나, 나 한 이기지 마십시오.
이거 꼭 먹어야 돼. 먹어.
먹어야지.
먹어야지.
우리 우정을 한번 다시 생각해보자.
저도 한번 먹어볼게요, 그러면.
괜찮은데?
맛있는데 왜 맛있냐면 치킨이라서 맛있는 것 같아요.
치킨 맛이 너무 강해.
음, 치킨이라서 맛있어. 치킨이었으면 겁나 맛있다 했을 게 지금 이것 때문에 들어와가지고 나쁘지 않다로 격화됐잖아 지금.
<laughs>
<laughs> 너 자꾸 한술 떠서 첵스 자꾸 버린대.
뭔 소리야? 아! 잘 보세요. 아니, 얼마나 맛있는데.
치킨 떠가지고 <laughs> 첵스 살짝 흘려가지고 치킨만.
파맛첵스 김치볶음밥을 만들 건데, 처음에 이제 올리브유 슬슬 두른 다음에 이거 파맛첵스로 파기름 낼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스팸이라던가 김치 썰어서 넣고 뭐냐 밥 넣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맛첵스 이거 후레이크로 해가지고 부셔 넣기. 이, 이
둘이 둘이 먹다 넷이 죽어도 모르겠대. <laughs>
파 썰어.
난
파를 먼저 넣어야지 그러면.
파, 파기름을 어마
돌.
야, 올리브유여서 괜찮다. 아!
A few moments later.
와, 과자다. 와, 과자다.
<laughs> 첵스 초코 됐는데. <laughs>
오늘의 결론. 파맛첵스로 파기름을 못 낸다. 왜냐하면 그냥 파기 때문. 식감은 괜찮은데 쓰네.
오.
찹찹 소리.
살짝 웨이트 하러 가가지고 깔짝깔짝거리는 아저씨 보는 것 같아.
음, 저 어렵긴 하지만. 와우, 요잘알.
아니 그냥 돌리는 건데 요잘알이라고?
김치랑 햄 투하. 어, 살짝 흘렀다. 자, 파맛첵스 가루 빻아놨거든요. 이것이 바로 파맛첵스 볶음밥. 비주얼은 대충 이 정도.
아니 내 볶음밥을.
짠. 음, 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평범한 김치볶음밥에 달달한 약간 양파링을 넣어가지고 불안정해진 느낌?
아니 볶음밥만 먹었으면 맛있었잖아. 에이씨.
음.